안녕하세요. 박주부의 살림이야기 박주부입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습하고 이제 곧 장마도 온다고 하는데요. 음, 주부들이라면 이런 날씨 가장 고민이 되는 거 바로 빨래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최애템, 언제나 빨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저의 가장 육아의 동반자라고나 할까요? 육아와 살림의 동반자? 바로 가스건조기입니다. 저는 린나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이 건조기를 제일 처음에 드릴 때 꽤나 많은 고민을 했었던 게 사실이에요. 전기식 가스, 전기식이 좋을까? 가스식이 좋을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는 저희 집 상황을 고려해서 가스식 건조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거 전혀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 제 돈 주고 샀어요. 아니, 저희 신랑이 사줬습니다. 제가 이 막 약간 먼지 때문에 막 자꾸 재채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 신랑이 사주더라고요. 신랑 고마워. 뭐 어찌됐든 그래서 협찬 아니라는 걸 먼저 밝히고, 제가 제 돈 주고, 아니 그래 뭐 우리 돈 주고 신랑과 저의 돈을 주고 산 가전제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예, 가성비가 최고. 빨래가 다 되었는데요. 어, 오늘 굉장히 날씨가 습하고 비가 오락가락하던 그런 날씨지만 음, 건조기에 넣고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간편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빨래 양이 조금 많네요. <laughs> 이제 이거 넣고 한번 건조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생각보다 공간이 좀 안에 봤을 때 넉넉하죠? 아까 저희 집 십삼 킬로그램 그 드럼 세탁기의 내부랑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빨래가 차여있는 모습, 그렇게 크게 차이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구 킬로그램 정도도 충분하지 않나, 건조기로 봤을 때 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럼 한번 작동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이얼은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전원을 누르면 제가 가장 최근에 했었던 코스에 불이 깜빡깜빡거리는데요. 음, 저는 강력에, 음, 최근에 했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고정적으로 설정이 되고요. 뭐 코스가 뭐 몇 가지가 있는데요. 뭐 간단하죠? 뭐 타이머를 했을 때 오 분, 십 분 단위로 막 다 조절할 수가 있고요. 뭐 소량 쾌속도 있습니다. 작동하다가 멈춤하면 되는 거고. 한번 소리 한번만 들어볼까요? 뭐 소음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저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고 사용을 하는데, 저희 뭐 이 문을 닫고 베란다 문 닫고 거실에 있으면 뭐 전혀 들리지도 않고, 바로 이 옆에가 아이 방인데 아이 방에서 아이랑 놀고 있을 때도 그렇게 크게 소음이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봤을 때 아까 제가 건조를 시키고 난 다음에 일부러 먼지를 사실은 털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됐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잡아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lint pocket이라고 써여 있는데, 아, 이게 바로 먼지 필터입니다. 동그랗게 생겼죠. 이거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된 게 전부 다 먼지예요. 어, 엄청나지 않나요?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었잖아요. 이런 옷을 내가 우리 아이에게 입혔다니 라는 생각에. 근데 이 건조기 사용하고 난 다음부터는 머리카락이며 뭐 작은 실, 실오라기 이런 것들이 다 전부 다 걸러지기 때문에 무척이나 저는 만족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와, 보이시나요? 이 먼지들? 엄청 장난 아니죠. 이게 물 청소도 되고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쓱쓱 긁어서 제거해주면 돼요. <gasps> 어, 더러워요, 더러워요. 장난 아니잖아요. 어, 이런 거 진짜 약간 저는 뭐 변태인가? 막 희열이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서. 아, 그래, 내가 건조기 정말 잘 샀어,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보면은 굉장히 촘촘하죠. 그래서 다 걸러지더라고요, 이렇게. 오, 어쩜 좋아요. 음. 아마 건조기 사용하시는 분들 다 저랑 비슷할 거예요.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볼 때. 값어치했다. 뭐 이런 생각 들지 않겠나요? 이렇게 해서 다 제거해주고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좀 더 깨끗하게 청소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물로 이 필터망을 헹궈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잘 헹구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잘 작동됩니다. 으, 더러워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건조기 필요하다 생각 들지 않을까요? 뭐 건조기를 드리고 싶은데 어, 공간이 마땅치 않거나 아니면 뭐 전기식 건조기가 뭐 가격이 좀 비싸서 부담이 된다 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뭐 저처럼 뭐 빨래양이 한 번에 그렇게 많이 돌리지 않거나, 그리고 막 베란다에 두고 사용을 하실 분들이라면 저는 어, 전기식보다는 이렇게 자, 작지만 강한 가스식 건조기도 괜찮다. 꼭 뭐 이거를 사셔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뭐 제가 여기서 뭐 협찬받고 뭐 그렇게 저 린나이랑 전혀 관계가 없거든요. 그냥 단순히 저처럼 생활의 불편함에 느껴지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큰 거 사실 필요 없다. 작지만 강한 제품들도 얼마든지 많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 잘 찾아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다. 가스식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정말 건조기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건조기 꼭 들이세요. 그럼 박주부의 살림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